에릭이는 무조건 첫 게임에서 탈락이죠. 에릭이는 자기의 하체를 이제 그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갓 태어난 송아지 마냥 평지에서도 그냥 자빠지는 친구이기 때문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다가 본인 체중에 못 이겨서 앞으로 쓰러질 거예요. 큐 형은 정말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고, 주연이 형은 달고나 게임 하다가 똑똑하다가 아! 하고 끝날 것 같아요. 아! 이 한마디 하고 끝날 것 같아요. 줄다리기는 뉴형, 뉴형의 줄다리기 쪽에서 탈락할 거예요 아마. 아니다. 뉴형은 줄다리기에서 안 끝나고 어떻게 운 좋아서 이렇게 했다가 이제 뉴형 큐형이랑 구슬치기 짝꿍 먹었다가
나랑 하자.
뭔가 큐형이 그냥 구슬을 포기할 것 같은 느낌?
가져. 우리는 깐부잖아.
아니면 반대로 뉴형이 이건 아닌 것 같다면서 포기할 것 같은 느낌.
장 좀 멋있게 좀 지게 해줘라.
학년이 형도 이런 거 잘할 것 같고, 영훈이 형은 이제 그 딱지치기 공유 선배님 멀끔하게 정장 차려입고
선생님, 딱지치기 해보셨죠?
이제 딱지치기를 하러 다닌 거죠. 영훈이 형은 그런 생존 게임에 어울리지 않아요. 영훈이 형은 솜사탕 같은 사람이라서 그 생존 게임 가자마자 바로 다 녹아버릴 거예요. 근데 케빈 형이 프론트맨이 잘 어울리기도 하고, 케빈 형이 프론트맨 잘 어울리긴 한다 진짜.
This is the front man speaking.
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상현이 형?
너무 무서워.
<laughs> 할아버지 이제 상현이 형이 총 관리 총 이제 그거였던 거죠. 저는 그러면 저는 강새벽 할게요. <laughs> 내가 하고 싶은 거 멋있어요. 난 강새벽.
그러다 걸리면 죽어.
강새벽 아니면 네모 아니면 형사. 멋있는 거 내가 할래요. 영재, 영재는 사이다 뺏긴 사람. 그 깡패 무리, 그 나쁜 무리들한테 사이다 없다고 사이다 내놓으라고
계란이랑 사이다 빨리 줘요.
그 불의를 못 참고 굳이 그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말 못 참아갖고 사이다 주세요, 사이다 제 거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<laughs> 이제 일억이 돼버리는 그런. 그래도 끝까지 자기 소신을 지키고 이제 일억이 돼버리는 영재는 사이다맨. 아, 제이콥 형은 성기훈의 부인의 새 남편.
돈 필요하다면서요?
그 새 남편이 제이콥 형이에요. 뭔지 알죠?
상연이 형은 성규인의 어머니 될 수도 있겠다.
네 오늘 가영이 생일인 건 알지?
성규인의 어머니. 우리를 책임지고 다시 일을 하러 나가시는 성규인의 어머니. 근데 현재 형이 형사가 잘 어울려요. 현재 형이 또 그런 거에는 또 정의감이 있어가지고 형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더비는 브이아이피 맞죠? 더비가 브이아이피. 이 모든 게임을 직관하는, 난 쟤가 좋아. 이렇게 더비는 브이아이피, 편안한. 이제 그 거기 있는 오징어들은 이제 더보이즈, 더비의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. 우승자는 더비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. 해서 그러니까 그 역할이 브이아이피라는 거지, 그 정말 그 브이아이피의 나쁜 그게 더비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브이아이피의 그 자리는 더비 거란 거죠. 그 나쁜 브이아이피 말고.